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자, 상용로그인데, 상용로그. 동그라미가 어디가 없어졌네. 상용로그가 뭐냐면 항상 사용하는 기본적인 로그예요. 그래서 로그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사, 항상 사용하는 진법이 뭐예요? 지수가 로그 반대는 지수니까 십의 n승, 십의 영승, 일승, 이승. 요거를 뭐라고요? 십진법을 로그로 표시한 거예요. 우리가 항상 십진법을 쓰니까 그걸 로그로 표시하는 거야. 그러니까 십을 밑으로 하니까 내가 뭐라 했어요? 밑은 진법이라고 했죠? 십진법을 지수로 하는 요거 십의 n승을 로그로 표시를 하는 거야. 아, 그렇게 되면 어, 쉽죠? 십의 영승, 십의 일승, 십의 이승, 십의 삼승 이렇게 나오죠? 근데 보세요. 점하고 십의 마이너스 일승, 이 지수는 마이너스 일인데 십분의 일이죠? 영보다 크잖아. 십에서 마이너스 n승을 했다고 이게 영보다 크죠? 분수니까, 그죠? 그래서 영보다 커요, 전체가. 여기에 십, 로그 십에 십에 n승. 그러면 답이 뭐가 돼? 십, 십이니까 똑같으니까 일 되고 n 되지? 그래서 n이 영보다 큰 거야. 이해됐어요? 어? n은 영보다 커. n은 영보다 커. n 전체는. 근데 여기에 로그 십에 요게 전체가 n이면 마이너스 n도 분수도 영보다 크잖아. 근데 여기가 십에 여기는 마이너스 일, 요게 n, 마이너스 n 여기 쓰면 여기다 뭐라고요? 이건 마이너스가 돼도 돼, 지수는. 그렇지만 이거 전체 뭐라고 했어요? 이거를 n을 진수라고 그랬죠. 진짜수. 이 진짜수는 영보다 큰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럼 영보다 작은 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진짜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돼요. 이해됐어요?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니라 숫자를 먼저 해야지. 삼, 사, 오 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됐어요? 자, 다시 십진법이기 때문에 이거를 로그 십의 n, 십의 n 이렇게 되면 십진법으로 하면 이게 구백이면 쌤이 뭐라고 나온다 해서 구백이면 아, 자릿수는 이 점 이렇게 나온다겠죠. 백의 자리니까. 근데 구백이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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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온다겠죠. 그럼 쌤, 쌤이 뭐라고 했어요? 이게 진짜 수라고 했지. 진짜 수. 요건 뭐라고 했어? 이게 몇 승이냐? 십의 이 승이다. 그럼 몇 번째 자리였어? 이. 이거 나온 거 플러스 일이라고 했죠. 왜? 영승이 있으니까. 아, 그거 생각나요? 응? 십의 이 승은 몇 번째 자리예요? 영승도 있고 일승도 있으니까 세 번째 자리잖아. 그래서 이 숫자보다 여기 숫자, 여기 숫자 나온 거보다 플러스 일이 자릿수라고. 근데 이건 비례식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했어요? 지수니까. 거꾸로 할 때는 이게, 이게 지수잖아. 이건 지수 표시고, 지표.
이거는 임시로 비례식으로 한 구백 정도 되겠다. 아, 그래서 가수라고 했죠. 임시로 쓴 가정, 가설 하는 것처럼. 됐어요? 오케이? 자, 상용로그에서 n이라는 것은 십의 n승 자리에다 a. a가 쓰면 이게 일이면 백, 이면 뭐라고? 이백. 그래서 몇 가지 있어요? 구백까지. 천백 있어요? 없지. 그러니까 이게 는이 안 들어가지. 백은 있어요? 들어가지. 백부터 이백, 삼백, 사백, 오백. 그죠? 여기다 쓰는 거예요. 첫 번째 글. 이해되세요? 그러면 로그 뭐부터예요? 로그 일부터 십의 일부터 로그 몇까지? 로그 십의 십은 아홉죠? 십의 십은 일이니까 십의 구까지 하면 이거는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사, 영 점 사에서 구까지 해서 여기 영 점 구구구 쓸 때, 그죠? 왜? 요거는 뭐라고요? 자릿수잖아. n승. 몇 번째 자리예요? 이게 십의 삼 승이면 삼이야. 이게 삼, 삼자예요. 이게 삼이면. 이게 사고. 이게 삼 승이면 사천이죠? 사천 얼마 얼마. 이거 뭐라고요? 여기다 삼으로 써야지, 삼. 그럼 이게 몇의 자리? 천의 자리. 근데 첫 번째 숫자가 뭐라고? 이게 A가 사면 한 사백 정도, 삼 점 삼 몇 몇 몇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이미 어떤 양수, 양수 n, 뭐라고? 음수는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나중에. 이렇게 로그 n이 있으면, 자, 이거 나누는 횟수죠. 아, 마이너스로 나누는 횟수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n, n. 몇의 자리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되어 있어. 이거는 뭐라고요? 이런 거랑 똑같아. 자, 다시. 십의 이 승은 뭐예요? 백. 어? 십의 삼 승은 뭐예요? 천. 그러면 십의 이 점 육 승은 뭐예요? 이거는 백. 이거는 천. 그래서 십의 이 점 육 승은 몇백 되겠어, 몇백. 이게 영 점 육 지나갔잖아. 그죠? 이거 영 점 사고. 그럼 육백 정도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육백. 그죠? 백의 자리니까 이건 뭐라고요? 백의 자리. 이거는 대략 첫 번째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그럼 이거라고 A. 뭐라고요? 요거는 A는 뭐라고요? 몇백. 이거 뭐라고요? 한 육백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내가 뭐라고 했어요? 이잖아요. 이. 맞아요? 그럼 이게 뭐라고요? 이니까 백의 자리. 육이니까 육백 정도 되겠구나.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십의 n. n 플러스 알파로 되어 있다고. 그래서 n은 일의 자리, 이의 자리, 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 했으니까 열 배씩 늘죠. 열 배씩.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숫자 a는 뭐라고요? 그 안에 있는 거죠. 일부터 구백까지. 맞아요? 그러니까 알파는 이게 일씩 늘죠. 일씩. 일에 일, 이, 삼에 따라 십 배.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요 n이, n이, n이 일이니까 정수 일이니까 이거는 소수로 돼야죠. 이해됐어요? 이건 소수라는 뜻이라고, 소수.
그래서 로그 n의 정수 부분은, 정수 부분은 n. 맞아요? 알파는 로그 n의 소수 부분이라고. n을 정수 부분, 요거는 소수 부분. 오케이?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아, 육천사백삼십이는 대략 쓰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면, 그죠? 정수 부분은 몇이에요? 정수 부분은 이, 영, 일, 이, 삼이니까 삼이겠네. 삼 플러스. 요 소수는 뭐 되겠어요? 영 점 대략 한 육, 사, 삼. 육, 사, 삼. 이 정도 되겠죠? 근데 이게 이것보다 숫자가 이렇게 정확하게 안 나요. 왜 그러냐면 직선으로 쫙 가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곡선으로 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거는 안 돼요. 이해되세요? 근데 어쨌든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미 알겠죠? 요거는 뭐라고요? 자릿수 삼 플러스 일인 네 번째 자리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영승, 일승, 이승, 이승. 이거는 뭐라고요? 숫자 배열. 이게 육, 사, 삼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보다 작아야죠. 요거 한 개 됐을 때 이게 일이 넘어가면 일에서 이로 넘어가잖아, 이 정수가. 그죠? 어? 삼에서 사로 되잖아. 그죠? 이게 일이 넘어가면 사가 되잖아. 오케이? 자, 그래서 상용 로그는 로그 n은 봐봐. 요거는 뭐예요? 다시 정수야, 정수, 정수. 정수로 해서 이건 자릿수도 돼. 근데 정수니까 음의 정수도 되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영 점 영이오 이렇게 되면 이건 몇 번째 자리예요? 소수점 몇 번째 자리예요? 소수로 두 번째 자리예요. 한 번째, 두 번째. 더하기 여기 이오죠? 그러면 영 점 이오 정도 돼요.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플러스 할 때는 그냥 쓰는데 마이너스일 때, 이렇게 소수점 아래로 했을 때는 여기다 마이너스 쳐주고 바 쳐주고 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자릿수는 항상 이 m는 n, 진수 n은 정수 부분이 n 플러스 일 자리라고 했죠. 왜? 이 일은 십의 영승이 있으니까 항상 이 십진법으로 상용로그 안 해도 다른 것도 다 그래요. 이의 영승도 있고 삼의 영승도 있고 다 영승으로 출발하잖아요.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진수 n은 소수점 아래 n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 영, 영, 뭐라고 영, 영, 삼 하면 몇이라고 이거는? 마이너스로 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삼하고 세 번째 자라고. 이게 사가 돼도 똑같아요. 삼.
하나, 둘, 세 번째 자리. 소수점 아래 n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왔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천분의, 천분의 거기서부터 시작한다고. 이 뒤에도 있지만. 됐어요? 자, 상용로그의 성질 이. 자, 어쨌든 로그 n이 m, 이거 m자리가 있고 여기는 뭐라고 했어요? n자리가 있다면 뭐지? 요 m자리에 대한 숫자 배열, 요 n자리에 대한 숫자 배열이 있겠죠? 음. 그러면 이런 건 예를 들어서 계산해보자. 정확하지는 않지만 요게 삼이야, 삼. 더하기 여기 영 점 이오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러면 세 번째 자리니까 뭐예요? 일, 십, 백, 천이죠. 그럼 이거는 뭐라고요? 이천오백 정도 되겠네. 이천오백. 자, 그러면 요거는 두 번째 자리하고 플러스 영 점 삼칠 이렇게 됐다고 쳐봐. 그럼 이거는 이천오백으로 계산할 수 있죠. 대략. 괜찮지? 그럼 이거는 몇로 계산해요? 일, 두 자리니까 일, 십, 백. 백이죠. 그럼 삼백칠십이죠. 그러니까 이걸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이천팔백칠십이 된다고. 이해되세요? 자, 상용로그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성질에서 정수 부분은 n이야, n, n자리. 그쵸? 상용로그 정수 부분, 정수 부분. 수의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은 엔 마이너스 일. 자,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일. n자리라고 했죠, 그거는. 정수 n이 아니라. 그러니까 자릿수하고, 자릿수하고 숫자하고는 뭐라고요? 일 차이죠. 여기다 일을 더해야 이렇게 자릿수가 되니까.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정수 부분, 이렇게 자릿수를 기준으로 하면 일을 빼주는 거고, 이 숫자가 나와서 요게 n, 요게 m이라고 나오면 자릿수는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어, 해결할 수 있죠, 이거는? 응, 됐어요? 자, m자리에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는 뭐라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아까 쌤이 이렇게 써주라고 했죠? 이거를 이렇게 써줘도 된다고. 근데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서 숫자 마이너스 삼이 아니에요. 숫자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뭐라고요? 자, 요렇게 소수점 이쪽으로 갈 때는 a의 영승, a의 일승, a의 이승을 해서 여기는 뭐라고요? 여기다가 더해서 세 번째 자리야, 이게. 근데 소수점은 첫 번째죠, 이게. 마이너스 일. 두 번째죠. 마이너스 이승. 세 번째죠. 마이너스 삼승. 그냥 쓰면 돼.
이해되세요? 왜? 일을 기준으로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일 되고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일 되고 요거랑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일을 기준인 게 소수점 앞으로 있어. 그래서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n 이렇게 쓰면 되죠. 숫자 순서에 따라. 마이너스 사 그러면 네 번째, 네 번째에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고. 됐어요? 자, 숫자 배열이 같대요. 자, 소수점 위치만 달라요. 상용로그. 그럼 소수 부분은 같아야겠죠. 그죠? 와, 봐봐. 삼천이백칠십하고 삼백이십칠하고 소수점 쓸 때 요거는 n은 몇이라고 쓸까? 삼이라고 써있죠. 삼 더하기 뭐 쓸 것 같아? 영 점 삼이칠 이렇게 쓸 것 같죠? 요건 뭐라고 쓸까? 이 더하기 영 점 삼이칠 이렇게 쓸 것 같죠? 오케이요? 어, 소수, 숫자 배열이 같으면 요 뒤에 있는 소수 부분이 같아요. 됐나요? 어, 상용로그 알겠어요? 자, <clears throat> 십을 미수로 하는 진법이에요. 로그, 상용로그. 그래서 안 써져. 이게 생략 가능. 여기다 생략 가능 십. 됐어요? 자, 요거는 뭐예요? 몇의 자리? 십의 몇 승이라고? 삼 승. 그래서 사, 값 삼. 끝. 아, 십의 삼 승에서 앞으로 가도 되죠. 이렇게 묶고. 요게 이게 앞으로 이렇게 가면 되죠? 백은 몇이야? 십으로 나누면 이. 두 번. 되세요? 여기에 십이 써있으니까 십, 십 똑같은 거 써있으면 일. 오케이? 응? 자, 십의 일이야. 십의 일. 그러면 십의 영승은 일. 맞아요? 십의 영승. 무조건 A의 영승은 일. 맞아요? 음, 그럼 이거 됐죠? 자, 영 점 일은 뭐라고요? 마이너스 일 맞아요? 영 점 영일, 백분의 일, 마이너스 이 맞아요? 이거는 마이너스 삼 맞으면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쓰면 되죠? 아, 그러니까 이해만 하면 이거 하나도 안 외워도 되네. 상용로그는. 오케이? 자, 요거는 뭐라고 했어요? 자릿수. 요거는 뭐라고요? 숫자 배열. 첫, 첫 숫자. 첫 번째 숫자. 백이냐, 이백이냐, 삼백이냐, 천이냐, 이천이냐, 삼천이냐, 구천이냐, 만이냐, 이만이냐, 삼만이냐, 사만이냐, 이렇게. 어? 천이냐, 구천이냐 해서 만이 돼버리면 한 자리가 넘어가면 이 숫자가 일이 올라가야 되잖아. 자릿수가 올라가야 되잖아. 그래서 일에서 십 사이에서 십은 포함 안 하고. 네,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이건 자릿수고 이건 뭐라고요? 숫자 배열, 소수. 이걸 뭐라 그래요? 가수. 요거는 뭐라고요? 지수였죠, 지수. 십의 n승 이렇게, 그죠? 지수 표시, 지표. 지수 표시.
요거는 소수 부분의 가수, 가상으로 나타난, 임시로 나타나는 수 비례식. 정확하게 이게 삼천이십칠이라고 영 점 삼이칠 아니라고. 왜 그러냐면 이렇게 곡선으로 휘기 때문에. 그걸 계산해 놔놨어, 식에다. 근데 대략 이해하라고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야, 비례한 것처럼. 근데 이해는 되잖아, 그제? 상용로그 십의 n, n 자릿수, 이거는 뭐라고요? 숫자 배열. 이해됐죠? n을 로그의 지표, 지수 표시, 이걸 가수라고 한다고. 자, 보십시오, 이렇게. 자, 오천백육십, 오천백육십. 오천백육십. 자, n은 몇이에요, 무조건? 영, 일, 이, 삼. 삼 됐어요? 응? 그럼 됐어요, 이렇게. 오 점 일육에다가 십의 삼 승 하면 됐어. 그럼 삼 뽑았어. 그럼 이거 오백, 오 점 일육이죠? 요 로그표에서 오 점 일육을 찾으면 이렇게 소수로 이렇게 영 점 칠일이육 이렇게 나와요. 이해돼요? 어? 그러면 이 로그 이 전체 값은 삼 점 칠일이육 번 나눠지면, 어? 요거를 십으로 나누면 삼 점 칠일육이요. 번. 자, 해볼까요? 몇 번이라고 했잖아. 오천백육십을 십으로 나누면 뭐가 나와요? 오백십육. 한 번? 또, 또 나오면 오십일 점 육. 두 번? 또 십으로 나누면 오. 세 번? 요걸 십으로 나누면 칠일칠이 칠일 영 점 칠일이육 번이야. 이해되세요? 그럼 삼 점 칠일이육 번을 나눌 수 있다고, 십으로 나누면 요거를. 오케이? 됐어요? 요 로그 오 점 일육 어디서 찾는다고? 로그 표에서 나온다고, 이렇게. 예, 소수점 세 자리 오 점 일육 이렇게 찾을 수 있다고. 영 점 오일 이렇게 찾을 수 있다고. 그러면 영 점 칠일이육 이렇게 나온다고. 자, 쌤이 아까 이게 쌤 아까 말한 대로 하면 삼하고 영 점 칠일육이면 칠천백이십육이 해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 곡선으로 휘어서 조금 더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 곡선으로 휜 거 이건 어떻게 해요? 로그 표에 다 나온다고. 오케이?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하게 알았고, 요것도, 요것도 나머지 이렇게, 나머지 나오는 거. 여기 십보다 작은 수들 요거 하는 거, 나누는 거. 영, 영부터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에서 오, 오죠, 오. 그죠? 그럼 로그 오 표 차, 딱 찾으면 나온다고. 로그 십에 오 하면, 로그 오 하면 숫자 영 점 몇몇몇 이렇게 나온다고. 됐어요?
아, 끄덕끄덕 해갖고 이해 다 했나 모르겠네. 로그 n이라는 게 있으면 지수는, 아, 이거 로그고 이건 지수다. 지수. 지수. 상용로그는 십진법이다. 그러면 십의 n승이다. n승. 근데 이게 십의 n승이 십의 이승도 있고 십의 삼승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다 십의 이 점 삼오칠 승 찾으라고 하면, 어? 여기는 백이고요. 여기는 천이니까 삼오칠이니까 한 사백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찍는 거라고. 됐어요? 그러니까 이건 자릿수야, 앞면에. 그럼 이 로그 A는 뭐예요? 아, 이 자릿수 말고 요거, 요거를 구해줘야 되는데, 대략 요거 첫 번째 수가 A. 뭐, 백부터 이백, 삼백, 사백에서 이거 삼오칠이니까 한 삼백 정도 되잖아. 삼백, 사백. 그죠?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숫자 배열을 알게 되는 거야. 근데 어쨌든 요 이, 삼은 십의 영승부터 출발하니까, 여기 십의 영승, 십의 일승, 십의 이승 출발하니까, 요렇게 소수점 이쪽에 있는 건 십의 영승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십의 칠, 그러면 여덟 번째야. 숫자는 영, 일 이렇게 가서 가니까. 그래서 n 플러스 일이야. 정수가. 됐어요? 그러니까 자릿수를 기준으로 하면, 자릿수를 기준으로 하면 하나 빼줘야 되고, 숫자를 기준으로 하면 하나 더 더해줘야 자릿수가 돼. 자, 뭐라고요? 정수, 숫자, 자릿수. 그럼 자릿수에다가 뭐 한다고? 어떤 게 더 많아? 이게 일 더 많다고. 한 자릿수가. 그러니까 이게 일을 도와주든지, 이 정수에다 일 더해서 일로 가든지, 더하기 일. 여기서 일 빼갖고 정수가 되든지. 오케이? 응? 이게 기준이면, 이게 n이면 n 빼기 일은 정수야. 숫자 써있는 여기 n. 됐어요? 여기 n이면 여기다가 일 더해야 자릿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영에서 일 사이에서 소수점 아래에는, 소수점 아래에는 영 점 영영영영 이런 거 나올 때는 마이너스 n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라는 거야. 자, 로그 n은 두 양수가 있으면 m, n 한번, 한번 해봤잖아. 그죠? 이게 오야. 그럼 로그 a가 로그 삼이야. 그러면 한 삼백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러면 오면 일십, 백, 천만, 십만이죠. 영까지 하면. 그럼 오십만 정도 되는 거지, 이런 거는. 아, 요게, 요게 뭐 삼이면 삼십만 되는 거고. 영 점 삼이면. 됐어요? 이런 것처럼 이거는 이게 몇의 자리냐 하는 거고, 이거는 숫자 배열이고. 자, 뭐라고요? 그래서 상용로그 정수 부분은, 정수 부분 n 자리, 자릿수라고 써. 자릿수니까 정수로 갈 때는 일 빼고. 오케이? 됐어요? 영이 아닌 숫자 첫째 나오는 거 마이너스 n. 어떻게? 마이너스 n 이렇게. 숫자 배열이 같아. 소수점의 위치만 다르다. 아, 그런 거는 예를 들어서 구백하고 구천하고 구백은 요 자릿수는 몇이겠어요? 오, 십에 하나, 둘, 셋, 넷이니까 영, 영의 자리. 영승, 일승, 이승, 삼승이니 영승, 어, 영승, 일승, 이승, 삼승이네? 그럼 이거 삼이네? 맞아요? 삼인데 이게 구백이니까 아, 이게 뭐라고? 구천이니까 플러스 영 점 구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뭐겠어요? 십에 이승 곱하기 영 점 구가 되죠? 플러스가 아니라 이게 어, 곱하기. 그러면 이거 자체가 구천이죠? 요거 자체가 구백이죠? 아, 그러니까 아, 이 삼하고 요거만 쓰라고. 십은 쓰지 말고 삼 플러스 영 점 구 이렇게 쓰라고. 여기는 뭐라고? 이 플러스 영 점 구 이렇게 쓰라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소수 부분이 같다고 이렇게 같다고. 그러면 뭐라고? 숫자 배열이 같다고 이렇게 나중에 보면 이렇게 구하고 구가. 오케이? 그러니까 쉬운 건 뭐야? 그럼 일에서부터 몇 가지만 구하면 돼? 영부터 영 점 일, 영 점 육 해가지고 구까지 딱 구하면 그거를 열 배, 백 배, 천 배에서 쓰죠. 그럼 상용로그 값을 요거만 정하면 되죠. 딱. 그 다음에 이거를 몇 배 이렇게 정하면 되죠. 근데 이 뒤에 아주 자세히는 안 나와도 만약에 이걸 네 자리를 구했어. 영 점 삼오칠 이렇게 삼, 세 자리를 구했어. 그러면 영 점 삼오칠이나 삼 점 오칠이나 삼백오십칠이나 삼천오백칠십이나 다 똑같다는 거지. 소수점 뒤에 있는 소수 자리들이 가수가. 그러면 뭐라고? 나중에 아, 이게 백만 자리야. 근데 백만이랑 구백만이랑 차이가 나잖아. 근데 이 비례값 아까 정해놓은 거잖아. 그걸 딱 곱해주면 구백, 구백만, 몇십, 몇, 몇 이렇게 네 자리까지 또 구할 수 있지. 숫자 배열을. 그러니까 되게 편리하지. 그래서 작은 자리를 구해놓은 다음에 그걸 열 배, 백 배, 천 배, 막 배, 억 배 해갖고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십에 오십삼 승 자리야. 오십삼 승. 그럼 자릿수는 오십사 자리야. 그런데 오십사 자리 좀 덜 정확하잖아. 그러면 오십삼 자리 값 뭐야? 오십사 자리 값 뭐야? 오십삼 자리 값 뭐야? 오십이 자리 값 뭐야? 오십일 자리 값 뭐야? 이 숫자는 알 수 있다고. 왜? 계산해놨잖아. 여기서. 아까 보면 영 점 이삼칠 뭐 이런 거 계산해놨잖아. 이 로그 값을. 이해됐어? 그거를 확장해서 비례식 값으로 해서 그걸 쓰면 그래도 조금은 아주 큰 값이지만 큰 자릿수에 있는 값은 정확하게 비교를 할 수가 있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걸 배우는 겁니다. 상용 로그입니다.